반항자는, 저놈의 새끼 반항자. 반항자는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들이 반항자라고. 야, 나 반항자야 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물건 파는 사람들은, 똑똑하게 물건 파는 사람들은, 그러면 여기서 반항자는 나 니네가 하는 거 안 사 이놈 새끼야, 이런 사람이야. 나는 쟤가 파는 거 안 사야지.
나 수업 안 해야지.
나지. 왜냐하면 너는 딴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걸 파니까 나는 그런 거 싫어, 이렇게 했지만 파는 사람은 반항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Just like, 마치 뭐뭐처럼, 우리 나머지처럼. 이 판매자는 보통 다수야. 나머지 다수들을 위해서 물건을 팔거든. 그게 꼭 싫은 사람들이 있어. 튀고 싶은 사람들. 하지만 똑똑한 애들은 많은 사람들한테도 팔고 얘네한테도 팔아. 이해가 됐지? 근데 얘네들은 뭐라고 생각해? 나는 안 사고 있지롱 이렇게 하고 있다고. 멍텅이! 어떡할 거야 이 분위기. 이 분위기 어떡할 거냐고 조비 새끼야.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하고 있어. 모든 사람들이 물건을 쓰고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은 얘가 좋아요. 말하면 일부 사람 반항자야.
어, everyone인데요.
뭐 모든 사람이 그것을 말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주어라서요.
이 새끼가 say의 목적어가 이렇게 that절이라고, 이놈의 새끼야. 모든 사람이 그것을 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은 일부의 사람. 요게 바로 반항자야. 일부의 사람이 그 생각으로부터 turn off, 흥미를 잃다야.
하나만 드셔보실래요?
요거 하고 먹자, 메론킥.
아니, 지금.
아니야. 어떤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한 생각은 똑똑한 사람이 요게 모든 사람들이 쓰고 있습니다라고 말한 거에 흥미를 잃는다는 이야기야. 이 사람들은 뭐를 찾는데? 요거 요거. 대안을 찾는 거야. 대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누구야? 일부 사람. 일부 사람은 누구야? 반항자들. 대안을 찾아. 다른 거 찾는 거야. 어떤 생각에 대한 대안이야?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이 생각에 대한 대안이야. 그 다음 됐지? 정확하게, 정확히, 정확히, 정확히 것. 정확히 뭐 하는 것이야? 마케터나 판매자야. 얘는 설득하는 사람. 판매자가 원하는 것.
되게 웃겨. 반항자들은 뭘 찾는다고? 대안을 찾는데. 이거 다른 거를 찾은 거야 지금. 근데 이 다른 게 어떤 거래? 선행사니까. 이 다른 건 어떤 거야? 정확하게 뭐라고? 반항자들이 아니야, 주어가. 누가 원하는 거야? 마케터가 원했던 거야. 그치? 그럼 지 혼자 이렇게 생각한 거야 지금. 이해가 된 거야? 누가 팔아먹는 거야? 판매자가 팔아먹는 걸 지금 누가 찾은 거야? 반항자가 찾은 거야. 그러니까 마케터는 뭐도 팔고 다수 것도 팔고 누구 것도 파는 거야? 반항자도 팔아. 근데 반항자는 이거는 안 사. 다수니까 나 이거 살 거야. 근데 이거 누가 준비해놨어? 마케터가 <laughs> 준비해놓은 거야. 이해가 된 거야? 오케이. 마케터가 원하는 거야. 너 반항자가 뭐 하기를? 믿기를. 믿고 싶은 거. 뭐라고 믿을까? 대안이라고 믿는 거. 이해가 된겨?
선생님처럼 반항자가
이놈의 떼끼. 만약에 내가 원한다면 너가 목적어 to consider 뭐 하기를? 생각하기를. 하나에 대해서. 내가 어떤 생각을 네가 하기를 원하고 있어. 그럼 내가 뭐라고 하면 될 것 같아? 내가 이 생각을 하고 싶어. 그럼 딴 생각을 보여주는 거야. 일부러. 이거에 대한 반대를 만들어낸 거야. 이 그 반대는 많은 사람이 쓰고 있다고 막 얘기하는 거야. 그럼 네가 이거 싫다 그럴 거잖아. 그러면 누구 선택해? 원래 내가 준비해놨던 A를 선택하게 하는 거지. 이해가 된 거야? 만약에 내가 원한다면 네가 뭐 하기를 한 생각을 고려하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됐지. 그리고 나는 이미 뭐 하고 있어? 알고 있어. 네가 뭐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어. 세게 거부할 거라는 걸 알고 있지. 대중적인 의견이니까 많은 사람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거를 네가 거부할 거야. 뭐 하고 싶어서? In favor of. In favor of. 하고 싶어서. 유지하고 싶어서. 너의 무슨 성? 독립성. 너의 무슨 성? 독립성. 남들하고 달라. 그리고 너의 무슨 성? 유일성을 지키길 원한다면. 오케이? 그러면 나는 뭐 하면 된다고? 네가 반항할 걸 알면 난 뭐 한다고? 제시, 아니, 이 제시지. 나는 뭐 할 거야? 대다수가 원하는 선택권이야. 대다수가 원하는 선택권이 여기서 무슨 의견이라 그랬어? 대중적인 의견을 먼저 주는 거야. 그럼 네가 뭐 할 거니까? 거부하겠지.
거부하니까. 아, 헷갈려.
이해가 된 거야, 안 된 거야?
아이한테는 조금.
왜 쫄려요?
이해는 된 거지? 네가 뭐 할 거? 거부할 거. 여기 목적 없어, 그치? 목관대 선행사는 거. 자, 뭐 하기 위해서라고? 왜? 나의 무슨 선호? 실제 선호. 네가 거부할 대다수의 선택권을 내가 뭐 할 거야? 제시해 줄 거야. 나의 실제 선호를 위해서. 이해가 된 거지? 오케이. 자, 내가 먼저 뭘 준다 그랬지? 대다수의 선택권을 줬지. 하지만 이거 미끼였잖아. 미끼였잖아. 그럼 나의 실제 선호는 뭐야? 소수가 선택할 그건 거야. 그러니까 대안인 거지, 대안. 이 대안도 누가 선호하는 거야? 내가 실제 원했던 거라고. 네가 하기를. 이해가 된 거야, 안 된 거야? 됐지? 그러면 우리는 종종 완벽하게 뭐 한다고? 속는다고. 만약에 우리가 뭐 한다면? 노력한다면 유지하기 위해서 입장을. 누구의 입장? 좀 어려워. Defiance. 뜻이 뭐라고? 반항자. 반항자의 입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했을 때 우리는 보통 속는다. 이 입장을 유지하는 거를 이용한다고 마케터들이. 일부러. 일부러. 그치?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반전을 사용한다. 사람들은 보통 판매자지? 예. 이러한 반전이야. 이러한 반전은 먼저 뭐를 주고 1번 대다수를 주고 사실은 일부 소수를 선택하게 하는 것이 본인의 원래 목적이었어. 마케터의. 이게 미끼였던 거야. 됐지? 이러한 반전을 사용한다. 이 반전. 이 반전이 뭔지를 물어볼 수도 있어. 시험 문제에서. 시험 문제 줬어. 미리 한글로 쉽게 줬어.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독자적으로 뭐 하도록? 선택하도록. 우리가 독자적으로 선택하는 거야. 하나의 뭐를? 선택지를 선택하는 거야. 우리 스스로. 근데 이 하나의 선택지는 누가 만들어 놓은 거지? 내가 원하는 선택지야? 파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야. 내가 독자적으로 내가 선택을 한 거야. 다른 사람들이 안 하는 걸 내가 선택했어. 한 선택지를. 그 선택지 누가 준비한 거야? 판매자. 그럼 누구의 목적에 맞는 거야? 판매자. 판매자의 무엇에? 목적에 슈트. 적합한 선택지를 내가 선택하게 한다고. 어떻게? 독자적으로. 정리하면 사람들인 판매자들은 이러한 반전을 사용하는데 물건을 사는 반항자인 우리가 독자적으로 내 힘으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 힘으로, 모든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선택한 거야. 뭐를? 하나의 선택지를 선택하도록 해. 내가 직접. 근데 그 선택지는 결국엔 어디에 맞춰진 거야? 판매자의 목적에 맞춰진 걸 내가 선택하게 해. 그렇게 완벽하게 우리 뭐해? 속아. 그러니까 뭐 했다 그래? 반항의 입장을 내가 뭐 했다고 생각해? 유지했다고 생각해. 하지만 속은 거야. 속았는지도 몰라.
일부 브랜드는 뭐 하고 있다고? take full. 얘는 완전이라는 뜻이야. 얘는 활용이라는 뜻이야. 우리의 반항은 반항심이야. 우리의 반항심을 완벽하게 뭐 하려고 하고 있어? 이용하고 있어. 누구에 대해서 반항하는 거지? 주류. 주류는 뭐라 그래? 대다수의 선택에 반항하려고 하는 거야.
줄은
이해가 된 거지? 그 다음 재미없어. 그 다음 이 브랜드들은 이 반항심을 활용하면서 이 브랜드는 스스로를 뭐라고 이야기해? 우리는 뭐라고 해? 우리도 반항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선택하세요, 우리를. 이렇게 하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네.
브랜드 스스로가 반항자가 돼. 해놓고 has create, 만들어내는 거야. 훨씬 더 강한 브랜드에 대한 무슨 도를 만들어내? 충성도를 만들어내고 스스로를 뭐를 만들어냄으로써 스스로가 뭐라고 하면서 반항자입니다 하면서 더 강한 충성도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야. 아, 날 위해서 맞춰준 브랜드야 얘는. 애들이 안 입어 이거는. 근데 다른 브랜드가 따로 있어 얘네들은. 사장이 똑같아. 사장이 똑같아. 조비요.
니네 사장 될 거야.